예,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면 삼 번 한번 눌러주시고요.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서 오시고요. 예. 예, 일단 어제 그 미중 무역 협상 관련돼서 예, 협상 합의 소식이 전해졌고요. 예, 그 다음에 이번 주 미국 그 연준 금리 인하 거의 뭐 백 퍼센트라고 봐, 보셔도 될 것 같은데 금리 인하성, 그 다음에 아침에 지금 시작한 미국 증시도 일단 갭상승으로 출발하고 있는데요. 예, 이번 주 여러 가지 호재들이 예, 대거 있죠. 예. 일단은 이번 주말을 좀 기대하면서 지난주 이런저런 고통 참고 견뎌보자 이런 얘기 드렸는데, 예, 기대가 되는 새로운 한 주인 것 같습니다. <coughs> 어우, 날씨가 뭐 갑자기 예, 뚝 떨어져가지고 온도가, 예, 아이고, 예. 예, 일단 새로운 한 주 출발하는 월요일 금융시장 전체 동향 보시게 되면, 예, 일단은 미국 증시 사상 최고치로 어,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예, 영 점 육 퍼센트, 나스닥도 영 점 칠 퍼센트, 지금 더 캡처한 이후로 좀 더 올라가고 있는데요. 예, 위험자산 선호 현상, 예, 미중무역 협상 합의 기대, 어, 이번 주 기대감 이런 것들이 있고 금리 인하 뭐 이런 것들이 다 겹쳐서 조정을 마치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고요. 금값은 이십일선 부근 사천선 지지를 받고 사천백이십 달러, 사천에서 사천이백, 어, 많게는 사천사백 박스권인데, 예, 금이 어쨌든 단기적으로 과하게 매수가 됐다. 뭐 이런 의견이 대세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가는 예, 급등 이후에 예, 육십일 달러, 육십이 달러 부분에서 특별한 움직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트코인 가격도 예, 아침에 추가적으로 십일만 오천 달러, 예, 네 시간, 예, 네 시간 기준으로 이백일 이평선, 이백이평선 회복, 이백이평선이 회복됐다. 네 시간을 기준으로 이백이평선 위냐 아래냐, 위, 위, 위로 올라왔죠? 예, 위로 올라오면 안정감을 찾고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다. 그런 얘기 드렸는데 아침에 예, 치고 올라오는 그런 양상입니다. 어제, 어제 소식이 전해지고 미중 무역 협상 합의 소식 전해주고 예, 시원시원하게 올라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 거고, 일봉상으로 보면 예, 지금 밑에서 어쨌든 쫙쫙쫙쫙 사 일 동안 올라와 있는 거기 때문에 예, 고점 부분에 있는데 오십 일 이평선, 이백 일 이평선, 오십 일, 오십 일도 회복이 된 거죠? 예, 돼 있는 거고, 어, 지금 가열권에 접어들었는데 일봉상으로 보게 되면 주봉상으로는 바닥에서 이렇게 치고 이제 올라올 거냐? 이제 지난주에 좀 올라온 거니까 지난주 바닥 잡고 올라오고 이번 주 떨어질 리 없죠. 호재가 지금 뭐 여러 가지 호재들이 있는데 특별히 떨어질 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과연 이번 주 십일만 오천까지 찍었는데 십이만 이상, 요 라인이죠, 여기, 여기 십이만 이상 올라오느냐, 십이만 이상으로 십이만 이상 올라올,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예, 지난주까지 고생했던 거 여기서 뚝 떨어졌던 그 위로 십이만 위로 회복이 되느냐. 예, 아무 일 없었다. 예, 뺐다 올린다. 예, 오히려 더 가야 되는 거죠. 더 가야 되는 건데 이번 달 마감 또 십월 마감 또 십일월을 또 맞이하는 주간이기 때문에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고, 어, 셧다운 문제만 결론이 나면 다 끝나는 거죠. 예, 미중 무역 협상 지금 뉴스 나오는 거 보게 되면 주말에 나왔던 거, 예, 미중 무역 훈풍, 훈풍 소식 전해지면서 예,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뉴스 나온 거 한번 쭉 같이 한번 보시게 되면, 예, 재무장관 벤센트 중국과 실무협의 무역틀 구축 합의 지난 일요일 날, 그래서 어, 이번 주 전 어, 정상회담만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금리 인하 확률, 금리 인하 확률은 지금 거의 뭐 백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예, 이번 주 금리 인하 가능성, 예, 삼 점 칠오, 예, 구십육 점 칠 퍼센트라고 나오고 있는데 거의 뭐 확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그 다음에 십이월 달에 삼 점 오 가능성 구십육 퍼센트, 예. 그 다음에 일월 달 삼 점 이오, 예, 거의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삼월 동결, 사월 동결, 유월에 삼 점 영 가능성이 오십팔 퍼센트, 오십팔 퍼센트 정도, 예, 점 영, 내년 유월. 어, 이번 달 인하, 십이월 인하, 일월 달 인하, 삼월 동결, 사월 동결, 유월 달 인하. 이렇게 금리 인하는 현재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 물가지표 발표도 좋게 나왔고요. 예상, 우리가 희망하는 대로 그렇게 나와서 그런 모습이 좀 보였고, 마이크 세일러 추가 매수 비트코인 예고가 돼 있는 상태고, 돈 쏟아질 것, 반에크 비트코인 십팔만 달러로 폭발할 것이다. 예, 강세장 끝나기 전에 예, 비트코인 예, 관련돼서 돈이 지금 돈 풀린다, 돈 풀린다, 예, 유동성. 그래서 시장이 예, 연말, 예, 그 다음에 내년 일 분기 돈 풀리는 거 관련돼서 어떻게 올라갈지 기대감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고래들이 돌아왔다. 이더리움. 이더리움도 지금 어, 사천 달러 회복이 된 거죠. 사천백육십 달러 회복이 돼 있는 상태고, 네.
가격적으로 보게 되면 육백만 원, 육백만 원, 육백십오만 원. 코인 일 퍼센트, 이더가 사 퍼센트, 비트코인 캐시 구 퍼센트, 웨이브가 오 퍼센트, 삼 점 구, 삼 점 육, 사 점 칠, 육 점 구, 육 점 사. 예, 비트코인 일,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올라가는데 사 퍼센트, 구 퍼센트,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예, 알트들 많이 올라와야죠. 알트코인들 많이 올라와야 됩니다. 예, 기존에 떨어졌던 거 다시 치고 올라오고, 이더가 직전 고점을 넘어서는 그런 모습이 나오느냐, 그래야 시원시원해지는 거니까. 예, 이더 이번 주에 이더 칠백만 원 터치가 나오는지, 이더, 이더리움 이 박스 상단을 돌파하느냐, 칠백만 원대, 칠백만 원. 좀 더 시원시원해지겠죠. 알트코인도 올라오는 것들이 더 시원시원할 거고, 비트코인 캐시 마찬가지로 구십만 원, 지난번 구십만 원, 비트코인 캐시 구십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터치가 나오느냐, 이런 것들, 이런 게 이제 알트들이 쭉쭉 살아날 수 있는 거. 그래서 이번 주 계속 말씀드렸던 거, 이렇게 급등하는 거, 급등하는 현상이 쭉 쭉쭉 이런 것들이 지금 이번 주에 나올 거냐. 시월 마감하면서 호재가 터지면서 그런 일들이 이번 주 늦으면 십일월 달 중에는 어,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 예, 셧다운 해제 이런 것들도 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급등 가능성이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솔라나, 예, 솔라나도 뭐 기관 채택, 이티에프 승인 그거와 연관된 거죠. 솔라나도 지금 올라오는 거 보면 예, 이 점 칠 퍼센트 약간 다른 거에 비해서 예, 약한데 그래도 덜 떨어졌죠. 하락이 좀 더 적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리플 씨이오 투자자들에게 리플 사라, 리플 확보하라 그러면서 리플도 주, 주말 사이에 가격이 예, 사천 원대 삼천구백구십오 원, 예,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사천오백 원, 이번 주에 사천오백 원 돌파 오천 원, 오천 원. 그래서 이번 주 이런저런 알트코인들이 다시 신고가를 낼 거냐, 신고가가 나느냐, 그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봤으면 좋을 것 같고요. 출렁출렁 할 때마다 올해 지갑들 조용히 매수를 했다. 출금량도 역대급 규모다.
이렇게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예, 리플도, 리플, 솔라나 뭐 등등등 시가총액 상위권에 있는 코인들 과연 이번 주 신고가, 이번 주 신고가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올지, 최근 일주일 쭉 보게 되면 비트코인 오 퍼센트, 일주일 기준으로 오 퍼센트, 리플은 십 퍼센트, 솔라나도 육 퍼센트, 그 다음에 하이퍼리퀴드는 이십육 퍼센트. 이건 이제 가장 치고 나온 거죠. 비트코인 캐시 십칠 퍼센트 이런 정도인데, 아직은 비트코인 오 퍼센트 일주일 올린 거에 비해서 아직은 좀 약하죠. 이더가 삼 퍼센트, 비엔비 이 점 오, 도지코인 사 퍼센트, 트론은 오히려 하락했고, 네, 그 다음에 에이다 삼 점 칠구, 오 점 구, 체인링크 약한데, 이런 것들이 비트코인을 추월해서 더 올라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지 그렇게 봤으면 좋겠고요. 예, 시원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는 위치까지 일단은 회복이 된 거, 예, 네 시간 이백이평선 회복한 게 가장 큰, 예, 예, 뭐 성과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이번 주 다양한 이벤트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과연, 어, 삼십일 일, 예, 경주 에이펙 전후로 해서 어, 정상회담 이런 것들을, 어, 잘 마무리되고, 그 다음에, 어, 이번 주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셧다운 문제만, 미국 셧다운 문제만 해결이 된다면 십일월 달 알트코인 급등에, 알트랠리에 기름을 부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좀 보시고, 신고가 주요 시총상위 알트코인 최고가 경신을 하면, 금년도, 금년도 최고가 알트코인 금년도 최고가 경신을 하면 일부 적극적 단기 매매로 고려한다라는 거. 예. 이렇게 좀 쭉 올라오면 단기 매매 한번 고려하고 또 의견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새로운 한 주 힘차게 출발하시고, 어, 방송 보시고 나서 질문도 좋고, 예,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예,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가시고요.